교회 소식을 알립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새로 오신 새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에 새가족실에서 목사님을 만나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간 교회 소식을 알립니다. 경남김해노회 제직 사경회가 이십이일 월요일부터 이십사일 수요일까지 김해중앙교회에서 매일 저녁 일곱 시에 있습니다.
이월 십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창립 이십사 주년 기념 부흥회가 있습니다. 강사는 거제고현교회 박정곤 목사님이십니다. 부흥회 준비 모임을 합니다. 피택자 포함 장로, 권사, 안수집사는 비전센터 일 층으로 한 시까지 참석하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의 주간 활동은 다음과 같습니다. 월요일 광주드림교회에서 열리는 총회 대사회 관계위원 모임.
화요일 청주 순복음 초대교회에서 열리는 경남기총 미스바 교회. 수요일 우리 교회에서 김해시 목회자 모임.
수요일 저녁 여섯 시 경주화봉교회 교사세미나 인도. 목요일 저녁 여섯 시 장유시찰 신년하례회.
사사분기 셀 시상을 합니다. 일 등 삼십사 셀, 이 등 이십삼 셀, 삼 등 이십일 셀, 사 등 오십팔 셀, 오 등 육십삼 셀, 육 등 사십이 셀, 칠 등 이십이 셀, 팔 등 오십구 셀, 구 등 육십일 셀, 십 등 삼십구 셀.
오늘 점심식사 섬김은 다음과 같습니다.
정미진 집사님의 자녀 정지혜 청년 생일 감사.
문건의 집사님 새집 이사하게 하심 감사.
민선영 집사님 이사 감사.
김현우 집사님 사업장 광역 대리점 허락 감사.
전국 어린이 대회 초고 노래율동 우수상 감사. 에스엘씨 뉴스 권소윤,
한주환입니다.